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향단이와 철딱서니 공연단. 자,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도 자, 정말 최고의 빛. 자, 우리 게스트 초청 공연. 자, 구정 연휴. 자, 오늘이 마지막 날이 되겠죠. 자, 우리 캠피 품바님,
노랭이 품바님, 우리 민석 품바님.
양쟁이 품바님, 자, 트로킹 민석 품바님과 자, 우리 또 양동이 품바님, 자, 우리 철딱서니 공연단과 오늘 11시에 출발을 해서요 9시까지 자, 계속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네.
오늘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향단이 오늘도 목 상태가 메롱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메롱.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몸풀기.
자, 음악 좀 좀만 키워주세요.
우리 마음이 품바님은 따라쟁이야. 따라쟁이. 따라하는데 최고입니다. 최고. 흉내내기 최고.
이거 위아래입니다. 자, 우리 향단이 품바님, 얼른 목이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운 목소리 듣고 싶습니다. 목소리가 5월의 목소리 납니다. 향단이 품바님이. 진짜 매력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콧물까지 줄줄 나옵니다.
자, 멀리서 우리 철딱서니 공연단 찾아주신 우리 사랑꾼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인사. 자, 우리 장털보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우리 멋쟁이 도야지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우리 김병훈 TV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근데 저기
우리 한마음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자, 저 뒤에 난로 옆에 앉아 계신 패스 감독님, 패스 감독님, 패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나도 중간중간 센스 있어. 왜 그래? 자, 너무 저희 철딱서니 공연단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저희 철딱서니 공연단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한마디 하시오. 우리 <laughs> 자, 이제는요, 우리 첫 번째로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딸랑딸랑. <laughs> 자, 오늘 첫 번째 순서는요, 우리 새내기 막내입니다. 저쪽에 인천에서는 내 스승님이지만 여기서는 막내예요. 내 쫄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선배가 시킨 대로 잘하시오. 자, 오늘
누나, 10년 이하는요 쫄병 뭐 이런 거 없어요.
나도.
아, 넌 입 다물어.
다 똑같아요.
너 시끄러.
근데 5월 품바님,
10년 된 사람들 얘기.
시끄러. 입 다물어.
5월 품바님, 아이씨 주먹
다들 입 다물어. 아, 깜짝이야. 여기다 너야 싸대기 때렸어. <laughs> 자, 우리
몇 번을 불러. 아니 나도 있잖아 후배 생겼다고 얘기 좀 하고 싶어서 주먹이 울어 죽겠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너한테 그 얘기 할라 했어. 너 왜 이렇게 성질이 급하냐? 아니, 그게 그 얘기 할라 했다고.
아이고, 번데기 앞에서 주름들 잡고 계시네요.
아이, 네,
죄송합니다.
10년 이하는 얘기하지 말라고요.
선배님.
그냥 우리는 다
네, 죄송합니다.
아유, 아이, 참.
똑같은 거예요. 10년 이하는. 나도 10년 안 됐어요.
알았어. <laughs> 그럼 입 다물어, 너도. 자, 우리 마음이 품바님도 후배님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이 품바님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좋아 죽겠대요. 내가 그 얘기 할라 했는데 성질이 그렇게 급하냐.
알잖아.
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 미연 품바님으로 여러분께 <laughs> 미연 품바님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아직 이름을 못 줬어요.
아직 이름을 못 줬어요.
예쁘게 봐주시고요. 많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연 품바님, 미원이라고요?
미연이라고 하지 말고 미원.
아, 미원. 미원 품바.
단맛 내는 거 있잖아.
아, 그래요. 미원 품바를 하든 다시다 품바를 하든.
어디든지 항상 들어가야지.
음식의 감초.
그러니까 음식에 들어가야 되고
음식의 감초.
미원 품바. 미원 품바.
광고 같은 저기죠.
그거 좋네.
미원.
아니 영어로도 돼.
역시.
영어로 MSG.
예, MSG. 아, 우리 향다리 품바님.
너무 똑같아.
이대 나온 여자야.
그러니까.
이대 나온 여자야.
아.
이대 미원과 나왔어.
그러니까 MSG.
그래서. 예, 좋네.
야.
그걸로 하면 되겠네. 자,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뭐 미연이가 됐든 미원이가 됐든 <laughs> 아직 뭐 여기서 저기 뭐지 철딱서니 공연단의 막내고요. 제가 이 무대 선 지는 며칠 되지 않았어요. 잘은 못해도 좀 예쁘게 봐주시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누가 너를 내게 보내주었나, 나 너를 위해 웃음 보내고 나 너를 알고 그리움 알았네. 낙엽 쬐는 소리 좋아하던 너. 아, 난 몰랐네. 내가 낙엽 될 줄은. 아, 넌 들었니? 내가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한단 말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좋아해. 아, 난 몰랐네. 내가 낙엽 될 줄은. 아, 넌 들었니? 내가 널 좋아한단 말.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좋아해.
따로 해야지.
아니, 노래를 잘 못해도 <laughs> 앞으로 조금씩 배워가면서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노래를 잘 못하니까 자신감이 좀 없거든요. 그래도 감독님들 예쁘게 찍어주세요. 우리 엄마 날 걱정해 살고 죽이는데 세상 산다 잘난 거품소리 눈가에 이슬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져 어리 말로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날 그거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명성수지 하옵소서. 감독님 감사합니다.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서 어리 말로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날 그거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명성수지 하옵소서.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서 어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날 그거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세월이 성이 하옵소서.
어머, 자, 못하더라도 저렇게 박수 쳐주시니까 너무 <laughs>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점점 나으시네.
예?
점점 나서.
점점 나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한숨
라고 모르셨나요? 저는 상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독 띄우며 갓도는 모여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에 그리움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산산 종소리. 우리가 빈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어디서 온다고 모르셨나요? 저는 추억 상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독 띄우며 갓도는 모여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그리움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산산 종소리. 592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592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 사장님 누가 예, 누가
딸랑딸랑. 네. 예? 우리 도야제 감독님.
아유 세상에.
장털보 감독님이 주셨대. 장털보 감독님.
장털보 감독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배달을 해주시네. 이거 어떻게 돌려보내드리죠? 그냥 놔두고 가요? 어머 야, 빠꾸 백단이시네요. 빠꾸 후진 빠꾸 백단.
어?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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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딸랑딸랑.
어머, 우리 현단이 1호 팬, 1호 팬 우리 거북이님, 너무 감사합니다. 연속 3일 동안, 연속 3일 동안 우리 미연이 품바님 화이팅 하시라고 또 보내주셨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후원금을. 예, 인사 이쁘게 하세요. 후원금 보내주셨다고.
매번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거북이님 뵙고 싶어요.
예, 꼭 한번 오세요.
<laughs> 예, <laughs> 여기 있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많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연속 3일 동안이에요. <laughs>
어서 오세요. 날리는 꽃처럼 내 사랑 당신이 날아가 버렸어. 그 사랑에 울려 퍼진 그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문자에 전화가 그림을 기다린다. 그 사랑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감사합니다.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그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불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그 사랑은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려오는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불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그 사랑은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오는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다오. 아이고, 누가 또 왔어요, 또 왔어요. 누가 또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이번에는 도야지 감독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저 시키는 대로도 좀 해야 되니까. 복 받으세요. 또 뭐라고 드릴까요? 음악 주세요. 몇 꿈이 쏠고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에요 아라리 맺혔구나. 한물 한물 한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해졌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가 말까. 먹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혀보나. 한올 한올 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에 젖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가 말까. 먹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님을 아시려나. 우리 님은 아시려나. 아유, 잘은 못해도 열심히 했고요. 아, 지금 저 이제 저 미연이는 미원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저 이후로 저 마음이 품바님 나오실 거예요. 많은 응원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도 박수 안 치시네. <laughs> 그럼 마음이 품바님께서 나오시게 되게 멈췄죠.